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뽀삐의 몸무게 재는 날이에요. 뽀삐는 제가 키우는 지네 중 한 마리인데요. 이 친구가 요즘에 땅에 굴을 파고 그리고 안에서 둥지를 만들다 보니까 민똘띠가 임신을 한 것 같다고 한번 상태 체크를 해보자 해서 오늘은 꺼내게 됐어요. 사실은 지금 영상 올리는 지금 이 순간까지 민똘띠는 이 뽀삐가 알을 낳을 준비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제가 밥을 많이 먹어서 그냥 살이 찐 거거든요. 제가 되게 곱게 키운 아이라서 그런지 몸 단장도 되게 자주 하는 아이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지 더듬이를 멍청해서 먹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몸을 다 뭐라고 말해야 돼, 가다듬고 있는 것 중 하나거든요. 실제로 지네라는 생물은 생각보다 청결해가지고 자기 몸을 이렇게 청소하는데 하루에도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자세히 보면 귀엽죠?
뾰루지.
응? 앞에 난 거?
네. 아니, 이거
눈알이라는 거야. 어?
눈땡이 옆에.
아, 저거는 기문이라 해가지고 숨 쉬는 구멍이야.
진짜요?
어.
우와.
저게 뭔 줄 알았어? 뭐 곡식이라도 붙은 줄 알았어?
곱살같이 생긴 뾰루지.
저희 뽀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가 키울 생각이 없었는데 우리 매니저가 꼭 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거?
마리는 데려와서 키워야겠다고 계속 졸라가지고
그 지금 청소하고 있는 거야.
아, 이러고 청소해요?
제 돈으로다가 데려온 지네인데요.
응. 사슴벌레들도 저래 저런 식으로 다 자기 거 청소해.
다 자라면은 30cm가 가볍게 넘어가고 야생에서는 벽에 붙어서 날아다니는 박쥐라던가 새를 잡아먹는 그런 지네계의 거의 킹왕짱을 먹고 있는
귀뚜라미,
그것도 비슷하게 하잖아.
가장 크게 자라는 절지류 중 하나고요.
전 다듬이가 없는 건데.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름에 대해서 좀 논란이 많았어요. 뽀삐로 할지 아니면은 다른 이름으로 할지. 처음에는 존슨이랑 뽀삐랑 둘 중 하나로 하자고 좀 의견이 팽팽했는데 현재에 있어서는 4대 뽀삐가 됐어요.
싸우지 마!
지금 싸우고 있는 건 저희 매니저하고 그리고 다음 직원 이제 현수인데요. 서로 사이가 좋아요. 거미가 서로 구애할 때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뽀삐가 이제 탈피 때문에 그냥 몸무게 늘어난 건지 제가 밥을 많이 먹어서 늘어난 건지 아니면 정말로 임신을 한 건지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꺼내서 들어보니까 무게가 묵직하더라고요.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지네를 들은 게 아니라 고기 덩어리를 들은 것 같은 그런 무게였었는데요. 저도 들고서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뽀삐가 수줍어서 몸을 말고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는 제 팔뚝만한 길이거든요. 그걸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가까이 와서 보실 수 있는 분이 없더라고요.
음.
일방적인 지네들은, 일방적이 아니라 일반적인 지네들은 이렇게 밖으로 꺼내면은 그때부터는 막 난리가 나요. 사람을 물어 뜯으려고 애들이 거의 발작을 일으키는데, 이렇게 크게 자란 지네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약간 대면대면해지는 게 있어요. 지가 센 걸 알아서 그런지 대체로 평균 사이즈 이상으로 자라는 생물들은 대부분 약간 얌전해지는 그런 성격을 띠는 것 같아요. 지금 자로 재고 있는 건데 처음 왔을 때가 20cm 대였었는데 지금 자세히 재니까 거의 길이가 30cm를 넘어서 오기 시작했어요. 몸을 말고 있어서 그렇지 쭉 피면 한 31에서 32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실제로 박쥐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자란 거예요. 제가 핀셋으로 만지는데도 별 신경 안 쓰고 지 더듬이나 닦고 있잖아요. 솔직히 볼수록 멋있게 생긴 것 같아요. 옛날부터 지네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이 키운다고 했었는데 약간 마니아층이 너무나 독특하고 두껍다 보니까 그런 거고, 실제로 키워보면은 되게 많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 또 지네 사육이에요. 혹시나 싶어서 먹이를 먹을까 하고 입에 대줘봤었는데 더듬이 닦다가도 먹이를 대주니까 바로 먹더라고요.
없어졌는데요?
사라졌어. 원래 저쪽 이렇게 빨리 먹나 밥을?
이제 여기? 이거.
이 해외에 있는 breeder들은 이 정도 사이즈의 기간티아한테는 작은 쥐도 먹이고 새도 먹이고 그리고 파충류도 먹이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곱게 키울 필요도 없고 그냥 벌레만 줘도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고 지네가 필요 이상의 비만에서 이제 해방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곤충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야생에서도 땅속에서 기어다니면서 그냥 지렁이 벌레나 주워 먹고 사는 애들이라서 너무 막 독특한 먹이를 주면 건강해질 거라는 그런 미신을 안 믿는 게 좋아요. 일단은 몸무게를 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더 클리어 PS 케이지 넣었는데, 몸무게 0점을 맞추고 그리고 사육장에 넣어서 다시 한번 몸무게를 재봅니다. 0점을 맞추고 971g, 97.1g.
자, 이 정도 사이즈면 일반적인 crested gecko나 leopard gecko 성체 암컷 두 마리 정도의 무게거든요. 그러니까 척추동물보다 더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예요.
오.
700g 정도가 넘은 gigantea 암컷이 알을 낳았을 때 별다른 이상 없이 산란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엄청 거대한 거예요. 실제로 엄청 비만은 아니거든요. 다만 몸 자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요. 그렇다 비만은 아니지만 마른 것도 아니거든요. 약간 살이 찐 거죠. 충분하게 무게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아마 알을 낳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탈피를 할 것 같긴 하지만은 희망 고문이라도 하고 싶어요. 알 좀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꺼내놓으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다시 사육장에 넣기로 해요. 뽀삐 같은 경우에는 매장 메인 사육장에서 사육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둥지를 좀 더 다부지게 만들고 걸 다시 한번 둥지를 정돈하는 걸 보면은 그냥 뒤에서 조용히 키울 생각이에요. 이 지네를 넣을 때는 항상 신속하게 넣어줘야 돼요. 빠르게 그냥 부어버린 다음에 뚜껑을 닫아야 되는데 망할 뚜껑이 잘 안 닫혀가지고 옛날에 이러다 탈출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괜히 무섭더라고요.
민돌.
유리장 내다버리던지 해야지 넣을 때마다 항상 심장이 쫄깃해집니다.
필요 없어요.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저희 뽀삐 앞으로도 많은 사랑으로 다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